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은 그 네트 앞에 짧게 떨어지는 그 짧은 서브를 리시브하는 법을 제가 그 직접 시범을 보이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그 횡하 서브를 넷 오른쪽으로 짧게 한번 해보세요. 이렇게 다시 그 회전 때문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공이 이쪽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잡아주시려면 이렇게 각도를 이렇게 해서 들어가셔야 됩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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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그러니까 약간 더, 덜 깎였다 싶으실 때는 이렇게 아까 배운 그 지난번에 배운 그 플릭, 플릭하는 식으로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많이 깎였을 때, 그러니까 하회전이 강했을 때는 약간 이런 식으로 짧게 놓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회전 서브를 오른쪽으로 짧게 왔을 때, 회전 서브가, 이거는 바로 회전 서브라는 판단이 드시면 그냥 바로 어, 포인트 쪽을 보고 가볍게 밀어주시면 돼요. 빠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자, 이번에는 그 미들 쪽으로, 미들 쪽으로 회전 서브를 짧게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러니까 그 기본적으로 회전 서브는 쇼트로 받아주셔야 됩니다. 백으로 받으실 때는 짧게 이렇게 가볍게 툭 치시면 돼요. 네. 짧게 미들 쪽으로. 자, 그 다음에 그 미들 쪽으로 이제 횡하 서브가 짧게 왔을 때 커트로 짧게. 예.
둘. 자, 이 다음에 이쪽으로 짧게 왔을 때 반드시 그 라켓 각을 어, 헤드 부분을 올려서 이렇게 회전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이쪽 이렇게. 자, 회전 서브를 짧게 백 쪽으로 다시. 그 다음에 그 포핸드 서브를 횡하 이쪽으로 짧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어, 이번에는 그 회전을 잡아 주시려면 헤드 쪽을 약 살짝 올려서 커트를 이런 식으로 같이 이런 식으로. 네. 반도 되자마자 네. 짧은 서브 리시브 하실 때는 그 같이 짧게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짧은 서브를 상대가 넣었는데 길게 주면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서브는 같이 짧게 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나 둘 하나 둘. 내가 놓는 그 리시브한 서브가 짧게 들어갔는지 여부를 판단하시려면 그 내가 넘긴 서브가 two bound 되게 상대 테이블에서 two bound가 되는지 그걸 확인하시면 돼요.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. 자, 포핸드 쪽으로 이제 회전 서브가 짧게 왔을 때 툭 가볍게 치시면 돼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그 다음에 미들 쪽으로 횡하 서브 짧게 왔을 때, 이거는 어, 짧게 그 어, 횡하 서브가 짧게 왔을 때, 미들 쪽으로 왔을 때는 이제 치키타로 리시브 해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미들 쪽으로 이제 횡하 서브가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약간 치키타로 가시는데 약간 연 상태에서 치키타로 가시면 되고요. 근데 미들 쪽으로 회전 서브가 짧게 왔을 때는 하, 그 이것도 치키타 일종이죠. 약간 그 백드라이브를 위에서 건다는 느낌으로, 하회전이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가주셔야 됩니다. 해볼게요. 회전 서브, 회전 서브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, 덮는 느낌으로 가주셔야 됩니다.
네, 이 회전 서브를 이제 그 커트볼 치키타 하듯이 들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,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. 밖으로. 다시 나가게 되겠죠? 이 때문에 그 회전 서브를 치키타로 하실 때는 약간, 약간 테이블 위에서 백드라이브 한다는 생각으로 작은 백드라이브, 그죠? 덮으면서 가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자, 이쪽으로 예, 컷 횡화 서브 짧게. 이런 식으로 이렇게 라켓 각을 이렇게 해서 상대방 라켓 각하고 똑같이, 똑같이 가주시면 돼요. 둘, 이런 식으로. 둘, 이렇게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하나, 둘. 둘. 하나, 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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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 좋아요. 하나, 둘. 이렇게. 둘. 하나, 둘. 자, 회전 서브 짧게 이쪽으로. 네. 다시. 네, 쇼트로, 네, 쇼트로 밀어줘야겠죠? 둘, 이런 식으로. 둘, 이렇게. 쇼트로 밀면서 한쪽으로 빼면은 상대가 더 받기 어렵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둘.
이런 식으로 사이드로 깊숙이 빼주는 게 좋아요. 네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아니면 이쪽, 이쪽, 아니면 이쪽. 미들로 주면 상대방한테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이드로 빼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깊게. 네, 좋습니다. 이상 그 짧은 서브에 대한 리시브하는 방법, 네, 알아봤습니다.